자녀를 독립적으로 키우는 것으로 알려진 미국 부모들 사이에서도 팬데믹 이후 성인 자녀와 같이 사는 비율이 커지고 있습니다. 세이빙스닷컴에 따르면 18세에서 29세 사이에 성인 자녀를 둔 부모 중 52%는 여전히 자녀와 같이 지내며 경제적 지원을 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들 부모들은 같이 사는 성인 자녀들을 위해 한 달 평균 $1,000 이상을 쓰고 있는데 이 비용에는 음식값과 휴대폰 요금, 보험비와 자동차 유지비 등이 포함됐습니다. 부모와 같이 사는 성인 자녀들 중 62%는 생활비도 내지 않고 있는 것으로 세이빙스닷컴은 밝혔습니다. CNBC는 사회생활을 막 시작한 많은 성인 자녀들이 막대한 학자금 대출과 치솟는 렌트비로 독립하려는 의지가 꺾이고 있다 보도했습니다. 미국의 렌트비는 물가 상승의 영향을 받아 팬데믹 이후 최고 40%까지 치솟은 상태입니다. 자가 주거비를 포함한 미국의 주거비 비중은 전체 생활비의 32%를 차지하고 있어 독립하는 데 부담으로 작용하는 건 확실해 보입니다. 학자금 융자도 사회생활을 막 시작하려는 젊은 층의 어깨를 짓누르고 있습니다. 대학 시니어들 10명 중 7명은 3만 달러 이상의 빚을 진 채 졸업합니다. 퓨 리서치 센터의 조사에 따르면 팬데믹 기간 학교에 등록도 하지 않고 취업도 하지 않은 18세에서 24세의 비율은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지난 2년간 이런 현상이 커지며 다시 돌아와 부모와 함께 산다는 뜻의 부메랑 키즈라는 말이 유행하기도 했습니다. 재정 전문가들은 부메랑 키즈가 노후를 위협할 수 있다 우려하고 있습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계획에 없던 돈을 쓸 경우 장기 건강 관리 비용과 저축, 은퇴 계획에까지 지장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녀와 함께 살게 됐을 경우 발생한 생활비와 이를 충당할 방법 등을 논의해 자녀가 경제적 문제의 책임과 중요성을 알게 할 필요가 있다 전문가들은 강조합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